자, 오늘은 포켓몬 카드 바이올렛 이엑스 박스 하나 샀습니다. 오늘 발매했죠. 자, 그러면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이 비닐이 이래 있었는데 지금 이제 비닐은 없어졌고 여기 스티커로 하나에서 싹 붙여놨거든요. 스티커를 살짝 이렇게 떼면 바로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바이, 저는 바이올렛만 이렇게 사고 그 스칼렛은 그냥 안 샀고 그 한 세 팩만 샀습니다. 여기 세 팩. 스칼렛은 이렇게 세 팩만 샀습니다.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바이올렛의 미모사가 나오죠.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전이랑 안 올랐죠. 일본은 엄청 올랐다 그러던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별로 안 올라가지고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자, 이거는 자, 스칼렛 세 팩. 그럼 바이올렛 한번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모사 제발 좀 나와라. 뒤에, 뒤에도 이제 연구를 좀 해야 되는데 연구는 다음에 하고 오늘은 새 제품이 나왔으니까 그냥 한번 뜯어보기만 하겠습니다. 타렌툴라 검이네요. 로토무. 이게 색깔이 이제 은색으로 이렇게 바뀌었죠. 망망이, 화강돌, 우락고래. 이거는 목록입니다. 목록. 자, 꽝. 자, 이제 계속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가디, 가디, 캡사이, 레어코일, 바구니. 오, 야, 이 레어카드도 되게 멋있었어요. 그죠? 저승가숭, 레어코일, 아, 레어, 이쁩니다. 그죠? 레어는 이렇게 한 장 또 모아두고 계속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모사가 나와야 되는데 미모사, 제발 미모사 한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금손이어서 잘 나오던데 제가 하고 있는 거는 그 사실 한 열 팩, 스무 팩 까가지고 좋은 거 나오면 그때 영상, 영상을 스무 팩씩 찍어요. 스무 번씩. <laughs> 스무 번씩 찍고 좋은 거 나오면 그거 딱 하나 올리는 겁니다. 막 제가 진짜 막 왕전 금손이어가지고 막 그런 거 아닙니다. 로토무, 터벅고래. 오, 뭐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아니네. 묘두기. 레어, 레어 카드네요, 그냥. 아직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는. 자, 슬리프, 피콘, 코일, 스트린더, 해피너스, 꽝. 와, 지금까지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지금 이 분 삼십 초가 흘러가는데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탐니스, 타란툴라, 떨구새. 오, 하나 나왔습니다. 다크펫. 이야, 진짜 멋집니다. 다크펫. 이엑스 카드, 다크펫. 하나 나왔습니다. 다크펫. 자, 다시 한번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터브고래, 들눈에, 두리지, 화강돈. 오, 슬리프. 야, 슬리프 에이알 카드죠. 슬리프 에이알 카드. 멋집니다. 두 개. 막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막 이래 하니까 또 하나가 나와주네요. 고맙게. 자, 야돈, 누리지, 델빌, 육팔이, 시티, 광. 자, 분이벌레, 플라이트, 망키, 소콘, 야도란. 오, 와, 확실히 우리나라 퀄리티가 엄청 좋아졌습니다. 전에보다. 오, 칭찬합니다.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진짜 퀄리티 거의 일본을 따라갈 만한 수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이번 박스에서는 스칼렛 바이올렛부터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느낌에. 자, 대충 이제 보셨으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끝에 거만 이제 빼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토바 홀로카드. 자, 홀로 스칼렛 바이올렛부터 이제 포켓몬 수가 늘어나면서 레어 카드도 이제 모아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 단풍. 근데 미모사는 언제 나올까요? 아, 미모사 나와야 되는데. 오, 파치리스. 야, 파치리스 이쁩니다. 그죠? 파치리스. 파치리스 또 나왔습니다. 한 반 정도 깠나? 지금 어쨌든 힛 카드는 세 장이 나왔네요. 둘눈해, 두리지. 오! 무쇠바퀴 이엑스. 야, 무쇠바퀴 이엑스 이쁩니다. 이것도 무쇠바퀴. 자, 갑니다. 파치리스. 뭐 없네요. 자, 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떴습니다. 아니네. 아, 빠르모트. 빠르모트는 또 뭐야? 아, 진짜 모르는 포켓몬이 정말 많아졌네요. 스칼렛 바이올렛부터 아는 것도 많긴 한데. 자, 하나, 둘, 셋. 없습니다. 어, 뭐가 하나 또 하나 떴습니다. 야돈. 야, 야도란하고 야돈하고 이렇게 두 개가 떴네요. 세트로 원래 이거 뜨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계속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왜 이래. 한 번씩 이렇게 잘못 뜯길 때가 있더라고요. 이때는 거꾸로 이렇게 뜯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에서르. 오, 에서르 홀로. 오, 홀로가 너무 예뻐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진짜. 오, 이때까지 홀로들은 진짜 다 쓰레기였는데. 자, 없습니다. 아직까지 최고 히 카드는 안 나왔죠. 에스알 카드는. 에이알 카드 두 개, 이엑스 카드 두 개가 나왔네요, 지금. 어, 뭐가 떴습니다. 뭐가 떴습니다. 성원숭, 헤라크로스, 하나, 둘, 셋. 아, 자포코, <laughs> 자포코일 이엑스 슈퍼레어 떴습니다. 망했습니다. 아, 참 안타깝네요. 이게 이제 나머지는 다 서치팩이긴 한데 그래도 끝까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자포코일 뜨냐. 자포코일 말았네. 자포코일 한번 이제 쇼츠를 한번 올리겠습니다. 이제 <laughs> 자포코일 쇼츠를 올리라고 자포코일 뜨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클래피. 자, 두 개가 나오지 않겠죠? 미모사를 바랬는데 자포코일이 뜨다니. 이런. 에이, 저승가승 이름이. 이거 왜 이래. 근데 잘못 뜯어지는 경우가 많지? 오, 뜯는 것도 힘드네. 자, 이제 네 팩 남았습니다. 미라이돈, 미라이돈 하나 떴습니다. 미라이돈. 뭐 또 윈디. 윈디는 많이 뜨네요, 사람들. 뭐 하면 윈디 다 뜨던데. 자, 이제 두 팩 남았습니다. 꽝. 박사이요. 박사이요. 자, 오늘 히카드 보여드리겠습니다. 윈디, 미라이돈, 자포코일, 야돈, 무쇠바퀴, 파치리스, 슬리프, 다크펫. 자, 그리고 이거는 그냥 R카드, 저승가승, 클래피, 에서르, 빠르모트, 모토마, 야도란, 묘두기, 저승가스 또 이렇게 나왔네요. 자, 스칼렛 세 개 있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그냥.
나름, 나름 골라서 들고 왔는데, 오! 하나 떴습니다. 야, 어셔렀어. 어썰어셔. 어썰어셔. 이야, 나름 골라서 들고 왔는데 이게 맞나? 맞으면 다음에 또 공유하겠습니다. 오, 또 썼습니다. 깜누크. 이야, 이게 맞는갑네. 깜누크. 다 뜨고 있죠 지금. 자, 마지막. 안 떴네요. 어썰어셔. 어썰어셔. 저 창공하고 로스트 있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laughs> 끝까지 떴네요. 오! 갸라도스 V. 야, 갸라도스 V. 자, 마지막. 얘는, 얘도 나올 것인가? 오, 떴습니다. 드래피온 V스타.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